신안산선 향남 연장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신안산선 향남 연장 구간이 국토교통부가 주관한 타당성 검증 용역에서 비용 대비 편익이 일 점 영 이상으로 나왔기 때문입니다. 화성시의 자체 타당성 조사에서도 이 좋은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신안산선 향남 연장의 가능성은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신안산선 노선 빠르게 알아봅니다. 신안산선은 서울 여의도에서 광명을 거쳐 안산 한양대를 잇는 안산 노선과 광명에서 시흥시청을 경유해 화성국제테마파크를 잇는 시흥 노선 등 두 갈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성시 향남 연장 구간은 화성시가 국제테마파크까지 연결될 시흥 노선을 송산과 남양을 거쳐 향남까지 이십이 점 삼칠 킬로미터를 연장하는 노선입니다. 신안산선이 연장되면 향남에서 여의도까지 환승하지 않고도 한 시간 안에 이동이 가능합니다. 특히 한양대역에서 여의도역까지 기존에는 백 분 정도 걸렸으나 신안선이 개통되면 이십오 분이면 갈 수 있어서 획기적인 교통 편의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신안산선은 지하 사십 미터의 대심도에 건설됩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백십 킬로미터인데다가 급행열차를 이용하면 안산시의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부터 여의도까지 이십 분대에 이동할 수 있는 겁니다. 또한 향후 월판선과 서해선, 케이티엑스 등으로 갈아타는 환승체계도 만들어질 계획으로 사통팔달 교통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신안산선 개통은 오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예정이며 매화역을 비롯한 추가 정거장 건설은 이천이십육 년 말 준공될 전망입니다. 경기 동부권의 서울 접근성을 높이고 교통 편의를 대폭 개선할 것으로 기대되는 신안산선. 서울 여의도에서 경기 화성시 국제테마파크까지 이어지는 신안산선을 향남까지 이십여 킬로미터를 연장하는 사업 역시 속도를 내길 기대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